자, 2023년이 이제 끝나가기 때문에 한 해를 정리하는 차원에서 그동안 화양지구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분양할 아파트들, 그리고 앞으로 계획되어 있는 분양들 어떻게 흘러갈지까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려면 미분양을 봐야 되겠죠? 지금 보여드리는 미분양 통계는 10월 말 통계입니다. 그래서 통계와의 차이는 한 달 반 이상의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보게 되면 지금 총 336세대의 미분양이 있는 상황입니다. 단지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 포레나와 서희는 끝나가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분양 완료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제는 힐스테이트밖에 남지 않은 거죠. 336세대라고 하면 아직도 많네 라고 하지만 포레나와 서희는 사실 이제 의미가 없는 그런 숫자인 거고, 힐스테이트도 10월 말 기준으로 265세대니까 통계와 지금은 한 달 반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은 훨씬 더 많이 줄어 있겠죠. 그래서 265세대에서 지금 현재는 훨씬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단순하게 이 통계에 나와 있는 숫자만 볼 게 아니고 이렇게 세분화해서 보게 되면 미분양이 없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내용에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먼저 그동안 분양했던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양지구에서 가장 먼저 분양했던 휴먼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미분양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판 기간이 8개월 걸렸습니다. 휴먼빌이 분양할 때까지만 해도 꽤 상황이 좋았어요. 미분양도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로 시작을 했고, 다만 초반 선착순이 지나고 나서는 광고나 홍보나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간이 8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린 것 뿐이지, 마음 먹고 돈을 좀 많이 썼다라고 한다면 6개월 안에는 분양이 완판되었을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휴먼빌은 상황이 꽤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DL건설 이편한 세상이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 단지는 두 개지만 분양도 뭐 동시 분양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의 단지로 조금 묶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봤을 때는 2000세대 가까이가 동시에 분양을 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이 분양할 때는 분양시장이 완전히 무너진 그런 상황에서 분양을 한 거기 때문에 10개월이라는 기간이 걸렸어요. 이편한 세상이 분양할 때는 분양시장이 완전히 안 좋았을 때거든요. 그래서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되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판 기간이 10개월이라는 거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완판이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분양이 완판이 된 현장이기 때문에 이런 걸로 봤을 때 이편한 세상이 조금 화양지구를 좋게 알리는 그런 역할을 조금 많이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레나가 분양을 하게 되는데, 포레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청약에서 성적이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선착순에 들어가게 됐고 굉장히 좀 오래 걸렸죠. 대략 한 13개월 정도 걸려서 이제 사실상 분양 완판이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포레나 같은 경우는 시행사에서 광고 홍보 이런 돈을 안 썼을 뿐이지 정말 적극적으로 돈을 많이 썼다라고 하면 8개월 내지 아무리 못해도 10개월 안에는 완판이 됐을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힐스테이트가 이제 분양을 하고 현재도 분양 중이죠. 이제 100여 세대 남았기 때문에 이제 시행사가 얼마나 돈을 쓰냐 안 쓰냐에 달려 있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돈을 안 쓴다라고 하면 분양 기간은 길어질 거예요. 또 돈을 많이 써서 분양을 시킨다라고 하면 내년 초에도 금방 분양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뭐 이제는 사실상 뭐 크게 문제가 없다. 그리고 분양 기간도 오래 걸려도 상관없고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서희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분양을 했어요. 힐스테이트랑 서희 1차 같은 경우는 사실상 완판이죠. 그렇기 때문에 완판까지 한 8개월 정도 걸렸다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빨리 끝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5구 타입과 발코니 확장 무상 그리고 기본 옵션 제공이 꽤 있었기 때문에 일반 분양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문제없이 적정 수준으로 분양이 완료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현재까지 분양했던 단지들 살펴봤고요. 이제는 2024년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24년 가장 처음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푸르지오입니다. 푸르지오는 1군 건설사이고 1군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뭐 힐스테이트 분양할 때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힐스테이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푸르지오 걱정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내년 2월에 분양을 하게 되는데 세대수도 851세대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물론 세대수가 1000세대 이상 넘어가야 그 아파트 가치에 있어서는 좋은 그런 가치를 받는 건 맞지만, 지금 분양시장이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런 세대수가 적은 거일수록 분양을 시키는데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점에 있어서 또 푸르지오이기 때문에 분양하게 되면 많은 관심을 받을 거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 푸르지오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동문 디이스트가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 동문 디이스트가 아직 정확하게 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디이스트 입장에서는 급하게 분양하기보다는 상황을 조금 더 본 이후에 분양을 하는 게 합리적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상황을 좀 볼 것 같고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대형 평수가 있기 때문에 대형 평수는 뭐 우리가 안 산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대형 평수 쪽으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쏠리기 때문에 대형 평수 쪽으로 관심을 유도하고 다른 평수들로 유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분양에 있어서도 괜찮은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요렇게까지 24년에 분양할 수 있는 아파트인 거고요. 물론 9-1블럭이 24년 상반기 분양을 하겠다라고 하긴 했습니다만 이건 좀 상황 더 봐야 돼요. 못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렇게까지만 좀 보는 거고요. 그러면 앞으로 분양할 것들과 미분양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야기해 볼 건데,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세분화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최대한 압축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화양지구는 계속해서 분양을 하고 그게 미분양이 되고 미분양이 많이 쌓여도 또 분양이 완판되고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화양지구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의 상황, 자, 이렇게 초간단하게 압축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분양이 이미 완료된 아파트가 휴먼빌 라시엘로 하이센트, 자, 이렇게 해서 3,400여 세대가 분양이 끝났습니다. 지금 현재 분양 중인 것들, 포레나, 힐스테이트, 서희 말씀드렸지만 포레나, 서희는 사실상 끝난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면 되죠. 그러면 이제 힐스테이트 남아있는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12월 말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10월 말 기준보다 지금 훨씬 많이 해소가 됐을 거란 말입니다. 100여 세대 정도 남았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내년 상반기쯤 가면은 어느 정도 사실상 분양 완료 상태로 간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2024년에 분양하는 푸르지오와 디이스트는 미분양이 없는 상황에서 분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두 개 합쳐서 1600여 세대니까 각자의 단지이고 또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단지이기 때문에 분양 완료시키는 데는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분명히 분양 완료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남아있는 아파트는 이제 4개 뿐인 거죠. 그 중에서 가장 분양 가능성이 있는 게 9-1블럭과 2-2블럭입니다. 24년 말에도 가능성이 있어요. 한다고 해도 후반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보게 되면 이제 9-1과 2-2블럭이 또 합쳐서 보게 되면 1700여 세대예요. 이 두 개의 단지를 합해도 그렇게 많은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분양 완료시키는 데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9-1, 2-2블럭이 분양할 때는 남은 아파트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뒤로. 그래서 희소성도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어느 정도 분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6-1, 3블럭 그리고 1블럭 이렇게 두 개가 남게 되는 거거든요. 두 개를 합쳐서 3000여 세대라고 하는데 이 두 개의 단지가 3000여 세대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뒤에 분양할 게 아예 없어요. 그러면 화양지구에 분양을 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은 두 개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분양이 쌓인다 하더라도 해소만 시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앞으로도 화양지구의 미분양은 걱정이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고, 이제 입주장 이야기를 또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분양이 끝나게 되면. 근데 입주장은 예상이 안 돼요. 솔직히 입주 시기 때 가봐야지만 뭐 좋은 흐름으로 갈지 그런 걸 예상할 수가 있는 거라서 지금 예상은 안 되고, 서평택에 또 개발이 계속되고 있는 호재들 같은 것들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또 실현이 되고 반영이 되는지에 따라서 입주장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니까 입주장 이야기는 조금 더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요. 지금 현재까지는 굉장히 상황이 좋다. 그리고 앞으로도 상황이 계속 좋을 거다 라는 이야기까지 드려보겠습니다. 화양지구 이야기는 유튜브보다는 네이버 카페가 훨씬 더 정확하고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서평택이나 화양지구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꼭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유튜브 구독도 꼭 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